한 사람이 언어를 몇 개나 배울 수 있을까요? 1985년에 파월 저널러스라는 사람이 42개 언어를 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각 언어별로 2시간 동안 그 언어의 원어민과 의사소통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대단하죠? 언어를 학습하는 특별한 재능이 있었던 게 분명하죠. 우리도 42개는 아니더라도 모국어 빼고 한두 개쯤은 잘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문장 생성기가 뭘까요? 문장을 만들어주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각 언어별 문장 생성기가 있습니다. 정확한 말의 순서를 가리키죠. 이대로 말을 넣기만 하면 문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문장 생성기입니다. 주어구, 서술어구, 목적어구, 보어구, 영어의 문장 생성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각각 찾아서 단어를 집어넣기만 하면 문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보기를 드릴까요? 자, 주어구에 I, you, what, where, how 가로쳐 놓은 것들은 다 수식어입니다. VP, 그러니까 수식어구, 동사구에 will, be, do, have, talk, liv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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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단어들 넣었습니다. OP, 목적어구에 breakfast, TV, music, my friend, English book, my own business 이렇게 넣었습니다. CP, 그러니까 보어구입니다. Student 있죠? 그리고 가로친 것들은 문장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수식어입니다. 자, 그러면 요 단어들을 보기로 해서 조합을 만들어 볼까요? 몇 가지씩 넣어 보겠습니다. 골라서 넣으면 I talk, 나는 말한다. I leave home, 나는 집을 떠난다. You read books too much. 그러니까 여기에 각각 들어가 있는 것들을 하나씩 골라서 넣으면 정확한 문장이 됩니다. You will teach English for a living in Busan. 너는 가르칠 거야. 영어를 생계를 위해서 직업으로 부산에서. 문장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씩 단어를 집어넣기만 하면 완전한 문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문장 생성기의 원리입니다. 제가 여기에 이렇게 드린 단어들 개수 세어보면 40개입니다. 이 40개로 만들 수 있는 문장의 경우의 수가 얼마나 될까요? 최대 3780개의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서 어색해서 쓸 수 없는 문장이나 잘 쓰지 않는 문장이나 혹은 정보가 부족해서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문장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1000개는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아는 단어가 40개밖에 없나요? 아니요. 이미 알고 있는 영어 단어는 훨씬 더 많습니다. 최소 수백 개에서 아마 수천 개는 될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미 아는 단어들로 만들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문장의 개수는 얼마나 될까요?
거의 무한대입니다. 이미 우린 우리 생각을 말할 수 있는 충분한 재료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그걸 이 문장 생성기에 넣어서 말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문장 생성기는 자전거의 보조 바퀴와 같습니다. 처음 자전거를 배울 때는 보조 바퀴가 있어야지 넘어지지 않고 계속 앞으로 잘 나갈 수 있죠. 하지만 달리게 되면 떼버리는 겁니다. 더는 필요가 없죠. 그때까지만, 잘 달릴 수 있을 때까지만 쓰면 됩니다. 영어식 문장 순서가 내 몸에 익숙해질 때까지만, 내 몸에 이식될 때까지만 쓰면 됩니다. 그러면 달릴 수 있습니다. 영어 패턴 훈련이 바로 문장 생성기를 활용한 영어 문장 순서를 내 몸에 익히는 과정입니다. 멤버십 수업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패훈이었습니다.